요즘 세상에는 귀부인이나 백작, 왕과 왕자는 없지만 우리가 인정하고 싶든 말든 우리가 사는 사회에는 여전히 계급이 존재한다. 이 계급은 인위적인 계층에 의해 설계된 것이 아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이야기가 부자의언어. 이 사회의 계급은 첫째는 말과 교육에 의해 정해졌으며 두 번째는 돈에 의해, 그리고 세 번째는 더 많은 돈에 의해 결정된다. 그 사람이 입을 열고 말할 때 그의 계급이 드러난다. 교육을 받지 않은 스피치가 있고 교육을 받은 스피치가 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따로 교육을 받지 않아도 그 스피치의 차이를 미묘하게 느낌으로 알 수 있다. 교육을 받지 못한 스피치 계층에 속하는 사람들은 알아차리지 못할지도 모르겠지만 아무리 멋지게 차려입고 비싼 차를 몰더라도 그 차에서 내려서 도어맨 어디 있어? 라고 말한다면 이 짧은 한마디만으로도 통찰력 있는 사람은 그를 꿰뚫어 볼 것이다. 이전에 한 프로그램에서 수십 년간 유명 고급 호텔에서 도어맨을 했던 분이 나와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다. 고객들이 끌고 오는 차로는 실제 부자를 가려낼 수 없지만 문을 열고 내릴 때부터는 바로 부자와 부자인 척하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다고 했다. 여기서 말하는 부자는 많은 돈을 가진 것을 넘어 실제 능력과 지위, 인격을 갖춘 사람을 말한다. 부자인 척하는 사람은 도어맨을 거의 자신의 하인 취급한다. 도어맨이 나이가 많든 적든 모두 반말이다. 차키와 가방을 거의 던져서 건넨다. 도어맨의 눈은 쳐다도 보지 않고 자신의 말만 하고 들어가 버린다. 하지만 반대로 진짜 능력을 갖춘 부자는 대부분이 존댓말을 했다. 겨울이면 추운데 고생한다고 눈을 맞추며 인사를 건네준다. 차키는 조심스레 손에 올려주었으며 자신이 들을 수 있는 가방은 본인이 들고 들어갔다. 어떤 대기업의 회장은 그 도어맨들의 이름을 모두 기억할 정도였다. 나이가 지긋해진 도어맨은 그 회장을 이렇게 표현했다.
괜히 부자가 되신 분이 아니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분은 어린 직원은 물론 모든 사람들의 눈을 보고 인사를 건네셨습니다. 척만 하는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품위를 갖추고 계셨습니다.
구취와 마찬가지로 저급한 언어를 가진 사람은 보통 자신의 문제를 전혀 알지 못한다. 마치 세상에서 아무도 자신보다 나은 사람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말한다. 하지만 그가 영원히 들어가지 못하는 크고 즐거운 세상이 있다. 그는 그런 세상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 수준 낮은 언어는 그곳에서 숨길 수가 없기 때문이다. 진짜 부자들은 가짜 부자보다 훨씬 바쁜 스케줄이 있지만 틈나는 대로 책이나 경제신문을 읽는다. 거기서 나오는 고급 단어가 그들의 사용 언어가 되기도 한다. 트인 입이라고 함부로 놀리지 마라 라는 말이 있다. 한번 뱉은 말은 주워 담기가 힘들기 때문에 말을 조심하라는 말이다. 내가 하는 말은 곧 나의 인격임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초등학교 때 말하기와 쓰기를 배운다. 하지만 그것을 제대로 다시 배워야 할 사람은 성인들이다. 옛말 그대로 말 한마디에 천냥빚이 갚아지기 때문이다. 사람들과의 사이가 가까워지거나 멀어지는 것은 모두 말 때문이다. 주둥이로 흥한 자, 주둥이로 망할지어다 라는 말도 있다.
모든 인간관계는 입을 통해 마음으로 전해져 맺어지는 것이다. 마음이 동하면 상대는 스스로 나라는 사람의 이미지를 좋게 마음에 저장해준다. 그런 사람이 늘어나면 부자가 되고 싶지 않아도 부자가 될 것이다. 모든 마케팅의 기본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기 위함이니까. 당신이 되고 싶은 것이 졸부가 아닌 진짜 부자라면 이 말을 명심하자. 만약 아이들의 부모라면 더욱 중요하다. 우리가 자주 쓰는 말은 보통 부모가 자주 썼던 말과 동일하기 때문이다. 무지함에서 비롯된 말과 행동은 다른 세대로 전해진다. 정말 귀품 있게 차려입은 신사라고 하더라도 그의 말이 저품이면 그 사람의 모든 이미지는 저품질이 된다. 외적인 면은 돈으로 어떻게든 커버를 했겠지만 스스로의 노력이 필요한 내적인 품위는 갖추지 못한 것이다. 내적 부는 돈으로 살 수가 없다. 오직 자신의 관심에 의한 노력이 들어가야 생기는 부이다. 그렇다고 말만 귀티가 나면 부자가 될까? 어떤 사람이 글쓰기를 하고 싶다고 말했지만 그녀가 사실은 글쓰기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다. 진지하게 글을 쓰고 싶은 사람이라면 수십 권의 책을 읽고 그 안에서 마음이 동하거나 끌리는 문구나 단어를 필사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그저 꿈만 이야기하고 있을 뿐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돈이 생길 때마다 책을 사서 읽고 글쓰기 연습을 통해서 기술을 연마하는 것에 조금도 관심이 없다면 그 꿈은 그냥 꿈에서 끝난다. 어떤 사람은 피아니스트를 보며 이렇게 말했다. 당신처럼 연주할 수만 있다면 저는 무엇이든 하겠어요. 그러자 피아니스트가 이렇게 말한다.
20년 동안 하루에 7시간씩 연습하는 것을 하려고 하시지는 않겠지요.
당신의 지금 세계는 당신에 대한 진실을 말해준다. 당신이 배운 것과 얼마나 봉사했는지를 드러낸다. 당신의 목소리가 너무 커서 뭐라고 말하는지 들리지 않는다. 라는 옛말이 있다. 무엇을 말하려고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주면 된다. 잔말 말고 그냥 행동하라. 말뿐인 것은 늘 위험이 따른다. 무엇을 할 건지 잔뜩 말만 늘어놓는 것은 시끄러운 증기차와도 같다. 실제 그 일을 하게 되면 그 시끄러운 소리는 잦아든다. 옛말에 행동은 말보다 소리가 크다 라는 말도 있다. 인도를 여행하던 커플이 호텔 근처 다리 옆에 앉아있는 유쾌하게 보이는 젊은 인도 남자를 발견했다. 그는 매일 똑같은 곳에 앉아 있었다. 호기심이 생겨 그 청년에게 커플이 다가가 왜 매일 하루 종일 다리 옆에 앉아만 있는 것이냐고 물었다. 그의 대답은 이러했다.
나는 환생을 믿습니다. 나는 내가 수많은 전생을 살았다고 믿고 이번 생 이후에도 많은 생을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생은 그냥 앉아있으면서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는 계획이 있었고 그 계획을 따르고 있었다. 당신도 다음 생을 기다리며 이번 생을 똑같은 하루 속에 멍하니 버리고 있는가?
아무리 환생이 존재한다고 해도 지금 당신의 삶은 딱 한 번뿐인 삶이다. 이번 생이 나에게는 처음이자 마지막이기 때문이다. 자꾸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다음 생으로 미루지 마라. 전생을 기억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는가? 전생에서도 그와 똑같은 생각을 하면서 현생으로 자신이 할 일을 미뤘다는 생각은 안 해보았는가? 지금 바꾸지 않으면 내 영혼은 똑같은 삶의 굴레에서 절대로 벗어날 수 없다. 지금 힘든 이유가 전생에 잘못을 해서 그렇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 말이 맞을 것이다. 당신은 전생에서도 지금과 똑같은 고비를 맞이했었고 끝내는 포기하고 주저앉아버렸다. 수긍하고 그대로 살다가 생을 마감했다. 지금 이 고비를 넘기지 않으면 그 똑같은 고비는 수도 없이 반복해서 몸이 바뀐 당신에게 나타날 것이다. 그 고비를 넘길 때까지 무한반복될 것이다. 지금 미치게 힘들어도 이겨내야 하는 이유가 그것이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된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주어진 능력에 비해 너무 커다란 목표를 선택하지 않는다. 오히려 목표를 낮게 설정하는 경향이 있다. 다른 사람들이 해낸 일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자신이 도달할 수 있는 성취를 의심하는 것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경향인 듯하다. 너무 익숙해서인지 자신의 존재를 너무도 당연하게 여긴다. 자신의 목표를 세우고 달려가고 있지만 누군가 찬물을 끼얹는다 생각이 들면 자신의 목표까지 그냥 삭제해버리는 사람이 많다. 그렇게 쉽게 흔들린다면 과연 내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었던 것이 맞는 것인가? 우리는 자신의 타고난 능력 이상의 목표를 진지하게 선택하지 않는다. 남들이 알아줄 만큼의 목표를 지향한다. 그래서 남들이 내 기대보다 알아주지 않으면 그 목표를 무참히 삭제해버리는 것이다. 내가 행동하는 이유가, 내가 이롭게 생각하는 이유가 고작 그 사람 때문인가? 그런 작은 존재로 머물다 가길 진정으로 바라고 있는 것인가? 당신의 말과 생각부터 부자가 되어야 한다. 당신의 말과 생각이 저급에서 벗어나질 못하면 행동은 작게 되기 마련이다. 결국 지금보다는 조금 나아지겠지만 늘 불만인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돈이 아니라 내 말로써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어내야 하고 나를 위한 목표를 지향함으로써 큰 행동을 이끌어내야 한다. 좋은 영상이나 책을 본다면 그 중에 단 한 문장이라도 필사해보라. 그리고 입으로 따라해보라. 그리고 누군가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그 말을 진심으로 전달해보라. 당신이 가진 잠재력은 반드시 현생에서 써먹어야 한다. 지금 목표를 끝내야 더 큰 목표가 생긴다. 당신은 결코 작은 사람이 아니다. 도약을 멈춰서는 안 된다. 다른 데서 내가 왜 태어났는지를 찾으려 하지 마라. 내가 원하는 삶이 있다면 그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다.